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여러분 냉장고 어딘가에 아마 있을 법한 거죠. 바로 꿀 한 병. 이걸로 무려 10년은 젊어질 수 있다. 이런 좀 흥미로운 정보가 있어서 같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정보에 따르면요. 이게 뭐 피부과 의사나 화장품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그런 비밀이래요. 아주 간단한 꿀 사용법만으로 뭐 주름 개선이다, 피부톤 향상이다, 이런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고요. 특히 비싼 시술이나 화장품 없이 집에서 가능하다는 점, 이 부분을 엄청 강조하더라고요. 솔직히 좀 솔깃하죠. 그래서 오늘 저희 목표는 아주 명확합니다. 이 정보가 내세우는 주장들 있잖아요. 그 근거는 과연 탄탄한지, 또 실제 효과는 어느 정도일지, 그리고 혹시 우리가 놓치고 있는 주의점은 없는지 이걸 좀 과학적인 시각에서 꼼꼼하게 짚어보는 거죠. 네, 여러분의 시간은 소중하니까요. 핵심만 쏙쏙 뽑아서 명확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선 정보의 핵심 주장부터 좀 정리해 볼게요. 어떤 피부과 전문의가 나오는데 무려 35년 경험을 딱 내세우면서요. 꿀이야말로 피부 노화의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최고의 자연 치료제다. 이렇게 단언을 합니다. 심지어는 비싼 화장품이나 뭐 전문 시술보다 더 효과적일 수도 있다. 이런 파격적인 이야기까지 하고 있어요. 그럼 왜 그렇게 주장을 하느냐? 그 이유도 설명을 하는데요. 첫째는 나이가 들면 피부세포 교체 주기, 이전에 turnover, 이게 느려진다는 거예요. 뭐 20대에는 28일이던 게 60대가 되면 60일까지 길어진다. 그래서 묵은 각질이 쌓여서 피부가 칙칙해진다. 이런 얘기고요. 두 번째는 피부 속에 원래 있는 천연 보습인자, 이게 줄어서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수분 유지가 어렵다. 이 점을 꼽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피부 탄력의 핵심이죠. 콜라겐, 엘라스틴. 이 구조가 약해지면서 주름이 생긴다. 이건 뭐 비교적 잘 알려진 노화 원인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들에 대한 해결책으로 바로 꿀을 제시하는 거죠. 뭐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위대한 화장품이다. 이런 엄청난 수식어까지 붙여가면서 말이에요. 정보에서는 꿀 속에 마치 4개의 특수부대가 있는 것처럼 묘사를 해요. 재밌더라고요. 공기 중 수분까지 쫙 끌어당기는 수분 자석 부대, 또 노화와 질병을 막는다는 항산화 방패 부대, 그리고 콜라겐 생성을 응원한다, 뭐 이런 재생 응원 부대, 또 염증을 가라앉히는 평화 유지군까지. 굉장히 비유적인 표현이죠. 심지어 어떤 생화학 박사도 이 꿀의 효능을 인정했다, 뭐 이런 일화까지 덧붙여서 약간 신뢰도를 높이려는 시도도 보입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꿀 마사지 방법을 알려주는데요. 아침 세안 전에 맨 얼굴에 하라고 하더라고요. 간단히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일단 손 깨끗이 씻고요. 아주 소량의 꿀, 정말 새끼 손톱 반 정도래요. 이걸 손바닥에서 살짝 데운 다음에 얼굴 전체, 뭐 이마, 볼, 코, 턱 순서로 얇게 펴 바르고요. 그리고 한 5분 정도 아래에서 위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아주 부드럽게 마사지를 하래요. 그 다음엔 미온수로만 헹궈내고 비누는 쓰지 말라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만 살짝 톡톡 제거하는 거죠. 이걸 일주일에 한두 세 번 꾸준히 하라고 권장하고요. 실제 경험담도 등장합니다.
70대 박명자 씨라는 분이 이 꿀 마사지를 2달 정도 했더니 피부가 눈에 띄게 맑아지고 잔주름도 옅어지고 심지어 자신감까지 되찾았다. 이런 꽤 드라마틱한 사례를 소개하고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얼굴 마사지하고 손에 남은 꿀 있잖아요. 이걸로 목, 아래에서 위로, 그리고 손등까지 관리하라는 팁도 주고요. 또 특별 처방전이라면서 레시피 두 가지를 더 알려줍니다. 칙칙한 피부나 잡티가 고민이면 꿀이랑 플레인 요거트, 이걸 1대2 비율로 섞어서 팩처럼 쓰래요. 단 주 1회 이하로. 그리고 피부가 좀 민감하다 싶으면 꿀이랑 고운 귀리 가루를 1대1로 섞어서 진정팩으로 활용해라. 이런 내용까지 담겨 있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정말 솔깃한 내용들이 많네요. 꿀의 효능을 굉장히 좀 극대화해서 설명을 하면서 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까지 제시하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실 만한 것 같습니다. 특히 뭐 자연 치료제라든지 비밀 처방 이런 표현들이 좀 기대감을 돋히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이 주장들을 하나씩 좀 과학적인 렌즈를 통해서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먼저 꿀 자체의 성분, 그리고 과학적으로 밝혀진 효능부터 좀 정리해 볼까요? 꿀이 피부에 이로운 성분을 가지고 있다는 건 사실입니다. 네, 항균 그리고 항염 효과를 내는 성분들이 분명 들어있고요. 플라보노이드나 페놀산 같은 항산화 물질도 꽤 풍부하죠. 또 당류가 주성분이기 때문에 주변의 수분을 이렇게 끌어당겨서 피부에 머무르게 하는 그런 보습 효과, 저희가 보통 humectant라고 부르는데 이 기능이 뛰어납니다. 실제로 뭐 수천 년 전부터 상처 치유에 꿀을 사용해온 기록도 있고요. 이런 점들은 과학적으로도 충분히 뒷받침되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아까 정보에서 말했던 그 네 가지 군대, 비유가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니었네요. 수분자석 부대나 항산화 방패 부대, 평화유지군, 이런 역할은 실제로 꿀이 어느 정도는 한다고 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네. 보습, 그러니까 수분자석이죠. 항산화, 방패 역할, 그리고 항염, 평화유지군. 이런 효능들은 꿀의 대표적인 효능으로 인정받고 있는 부분이에요. 근데 문제는 재생응원부대라고 표현된 부분인데요. 즉, 꿀이 콜라겐 생성을 직접적으로, 그것도 아주 강력하게 촉진시킨다. 이 주장은 현재까지는 과학적 근거가 좀 부족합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그런 식품 등급의 꿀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 콜라겐 합성이 눈에 띄게 증가했다. 이런 명확한 임상 연구 결과는 사실 찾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콜라겐 생성 촉진 효과가 잘 입증된 성분들이 있잖아요. 뭐 레티노이드라든지 펩타이드, 고농도 비타민 C 같은 것들. 이것들과 같은 선상에서 비교하기는 좀 무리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정부에서 언급했던 그 피부 노화의 원인들 있잖아요. 턴오버 주기 지연, 수분 부족, 콜라겐 엘라스틴 감소. 이것들은 실제로 노화 과정에서 나타나는 주요 현상들이 맞습니다. 뭐 교과서적인 내용들이죠. 다만 턴오버 주기가 20대 28일에서 60대에 정확히 60일까지 늘어난다. 이런 식의 특정 수치는 그냥 평균적인 경향을 보여주는 거지 개인차가 매우 크다는 점은 좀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가장 흥미로웠던 포인트인데요.
매일 아침 5분 꿀 마사지로 10년 젊어진다는 그 주장, 그리고 아까 그 박명자 씨 사례처럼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가능한 걸까요? 솔직히 듣기에는 정말 환상적인데 이게 현실적으로 가능한 이야기인가 싶기도 하고요. 좀 궁금하네요.
꿀 자체의 보습 효과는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마사지를 통해서 일시적으로 혈액순환이 좀 촉진되면 안색이 밝아 보일 수도 있고요. 이런 즉각적인 효과들이 피부가 좀 촉촉하고 생기 있어 보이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 분명히요. 또 뭐 매일 꾸준히 무언가로 내 피부를 관리한다. 이런 행위 자체가 주는 심리적인 만족감, 뭐 플라시보 효과라고 하죠. 이것도 무시할 수는 없어요. 아까 말씀하신 그 박명자 씨의 긍정적인 경험 역시 이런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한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꿀 마사지 하나만으로 깊은 주름이 싹 사라진다거나 피부의 구조 자체가 근본적으로 10년 전 상태로 되돌아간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은 과학적 근거가 좀 희박하다고 봐야죠. 네, 10년 젊어진다는 표현은 좀 마케팅적인 과장에 가깝다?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보에서도 슬쩍 언급은 했지만요. 꿀을 피부에 직접 사용할 때는 정말 주의해야 할 점들이 많습니다. 이 부분을 간과하면 오히려 피부에 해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단연 알레르기 반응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해요. 꿀은 특정 꽃가루나 벌 관련 성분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에게는 심각한 피부 자극, 뭐 가려움, 발진 이런 것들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따라서 사용 전에는 반드시 귀 뒤나 팔 안쪽처럼 좀 덜 민감한 부위에 소량을 발라서 한 24시간 정도 반응을 살펴보는 거, 패치 테스트라고 하죠. 이게 필수입니다. 정말 필수예요.
아, 패치 테스트.
네. 두 번째는 꿀의 제형 그리고 성분 특성인데요. 꿀은 당분이 매우 높고 끈적끈적하잖아요.
그렇죠.
이 빈도를 제시한 것은 아마 이런 부작용을 최소화하려는 의도로 보여요. 그야말로 과유불급이죠. 이걸 꼭 기억해야 합니다.
과유불급. 네.
세 번째는 마사지 방법입니다. 주름을 펴고 싶다는 마음에 막 강하게 문지르거나 압력을 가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피부 장벽을 손상시키고 미세한 염증을 유발해서 피부를 더 민감하게 만들 수 있어요. 정보에서도 뭐 깃털처럼 부드럽게 이런 표현을 썼다면서요.
네, 맞아요.
그만큼 섬세한 터치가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위생관리예요. 꿀은 영양분이 풍부해서 공기 중에 노출되거나 오염된 손, 도구와 접촉하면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습니다. 사용할 때는 반드시 손을 깨끗이 씻고 덜어 쓰는 스패출러 같은 것도 청결하게 관리해야 하고요. 사용 후 꿀 보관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세정 관련 부분인데요. 정보에서는 꿀이 천연 세정제 역할을 하니까 비누 없이 물로만 헹궈도 된다 이렇게 얘기했죠.
네, 그랬어요.
꿀에 약간의 항균 효과나 노폐물 흡착 효과가 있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것만으로 메이크업 전염물, 피지, 자외선 차단제 같은 그런 유성 노폐물까지 완벽하게 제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특히 지성 피부거나 평소 메이크업을 하는 분이라면 꿀 마사지 후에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순한 클렌저로 2차 세안을 해주는 것이 더 안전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주의할 점이 생각보다 정말 많네요. 알레르기부터 위생, 세안까지. 그럼 추가로 제시됐던 그 꿀이랑 요거트 또는 꿀이랑 귀리가루 조합. 이건 좀 어떤가요? 이건 뭔가 좀 특별한 시너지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아, 이론적으로는 흥미로운 조합이긴 합니다. 요거트에 들어있는 젖산, lactic acid라고 하죠. 이게 대표적인 AHA 성분이라서 순한 각질 제거 효과가 있거든요. 그리고 귀리, 오트밀은 예로부터 피부 진정이나 항염 효과로 잘 알려져 있고요. 그래서 꿀의 보습, 항염 효과와 결합돼서 뭐 각질 관리나 피부 진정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발상은 가능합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가 필요해요. 직접 만들어 쓰는 이런 DIY 팩은 몇 가지 한계가 있습니다. 첫째는 성분의 정확한 농도나 pH를 맞추기가 어려워요. 특히 젖산 같은 산 성분은 농도나 pH에 따라서 효과 차이가 크고 잘못 사용하면 피부에 강한 자극을 줄 수도 있거든요.
아, 농도 조절이 어렵군요.
네. 둘째는 시판되는 화장품처럼 안정성이나 유효성에 대한 검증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이런 조합을 시도해보고 싶다면 역시 소량으로 패치 테스트는 반드시 거치고 피부에 자극이 느껴진다 싶으면 즉시 사용을 중단해야 합니다.
정보의 뒷부분에서는 꿀 마사지 외에도 다른 이야기들을 좀 하는데요. 뭐 물을 충분히 마셔라, 잠을 잘 자라, 자외선 차단 철저히 해라, 건강한 식단을 유지해라, 혈액순환 촉진해라, 이런 생활 습관의 중요성을 강조하더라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 그 부분이야말로 이 정보에서 가장 중요하고 제가 전적으로 동의하는 내용입니다. 정말로요. 사실 피부 건강이라는 게 어떤 신비한 비법 하나로 딱 완성되는 게 아니거든요. 매일 꾸준히 실천하는 자외선 차단, 충분한 수분 섭취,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 그리고 질 좋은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절주, 이런 건강한 생활 습관이야말로 건강하고 젊은 피부를 유지하는 가장 근본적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죠. 기본이 중요하죠.
네, 정보에서도 꿀 마사지의 효과를 보려면 이런 기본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지적했는데 이건 매우 정확한 이야기입니다. 어쩌면 꿀 마사지보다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 개선이 피부 노화 예방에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칠 겁니다.
자, 오늘 꿀피부 관리에 대한 정보를 정말 깊이 있게 분석해 봤는데요. 이제 핵심을 좀 정리해 볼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살펴본 바에 따르면 꿀은 분명 피부에 유익한 성분들, 예를 들면 뭐 보습이나 항염, 항산화 효과를 가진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는 건 맞아요.
그래서 꿀 마사지가 일시적으로 피부를 좀 촉촉하게 보이게 하거나 마사지를 통한 혈액순환 개선으로 안색을 좀 더 생기 있게 만들거나 혹은 뭐 관리한다는 행위 자체에서 오는 심리적 만족감, 이런 걸 줄 수 있다는 점은 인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꿀 한 병으로 10년 젊어진다거나 이것만이 유일한 해답이다 이런 식의 주장은 과학적 근거에 비춰볼 때는 상당한 과장이 섞여 있다 이렇게 봐야 합니다. 꿀이 모든 피부 문제를 해결하는 만능 열쇠는 결코 아니고요. 효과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또 앞서 계속 강조했듯이 알레르기나 피부 트러블 유발 가능성이라는 위험 부담도 분명히 안고 있습니다.
특히 그 깊은 주름을 개선한다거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한다거나 하는 그런 본격적인 안티에이징 효과를 기대하기는 어렵다는 점, 이걸 좀 명확히 할 필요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현재까지 과학적으로 효과가 검증된 뭐 레티노이드나 비타민C 유도체, 펩타이드 같은 그런 성분들과 비교했을 때 꿀을 피부에 바르는 것만으로 유사한 수준의 효과를 얻을 수 있다. 이런 증거는 부족합니다.
따라서 꿀을 스킨케어에 활용해 보고 싶으시다면 정보에서 제시된 그 주의사항들 있잖아요. 소량 사용, 아주 부드러운 마사지, 그리고 필수적인 사전 테스트. 이걸 반드시 기억하고 실천하셔야 합니다. 기적적인 변화를 기대하기보다는 피부에 좀 순한 보습이나 진정 효과를 더하는 보조적인 관리 방법 중 하나로 접근하는 것이 현명한 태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역시 자외선 차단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꾸준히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 기본을 놓치고서는 어떤 특별한 방법을 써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는 어렵습니다. 덧붙여서 정보에서는 피부과 시술이나 고가 화장품에 대해서 다소 좀 부정적인 뉘앙스를 풍기기도 했지만요. 이들 역시 오랜 연구와 임상시험을 통해 개발되어서 실제로 많은 사람들에게 효과적인 도움을 주는 과학적인 방법들이라는 점도 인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특정 방법에 대한 맹신이나 배척이 아니라 자신의 피부 상태와 필요에 맞는 균형 잡힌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하게 선택하는 것이겠죠.
네. 오늘 분석이 꿀 피부 관리에 대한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하고 좀 균형 잡힌 시각을 갖는 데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생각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정보에서도 내 손으로 나를 정성껏 돌보는 시간의 가치를 이야기하는데요. 어쩌면 그 대상이 꿀이든 뭐 값비싼 크림이든 아니면 그냥 단순히 따뜻한 물수건이든 중요한 것은 그 행위 자체가 아닐까 싶어요. 즉, 잠시 멈춰서서 나에게 집중하고 스스로를 아끼고 돌봐주는 그 시간과 정성 말이죠. 여러분에게 나를 돌보는 의식은 어떤 의미를 가지나요? 다음 이야기로 만나기 전까지 한 번쯤 생각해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흥미로운 정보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